혜련아.
비빔밥이야.
이거 혜련이 일 인분용이래요. 아무도 손대지 말래요.
언니, 언니 절대 먹지 마세요.
나 혜련이랑 나눠 먹을래.
저는 착한 어른이라서 나눠 먹으려고 했는데 언니가 싫대. 아니, 아니, 언니가 싫대.
자, 자 여기
설아 언니 이리 오세요. 화실 언니만 빼고 먹어요.
오빠 여기 드리세요.
야, 내가 제일 센 걸로 골라줬어.
우리가 이거 먹고 센 걸 여기서 드시라.
그래, 그래, 그래. 저기 드려라.
담배 둘.
깨끗하고 맛있는 걸로 드려. 참, 대감님 드려라.
내가 먹고 내가 먹는 거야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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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하나, 윤기 형 안 보인다.
하나, 둘, 셋.
바로 먹고 싶어.
아, 이 녀석 술에다가.
하나, 둘, 셋.
어? 어.
팥빙수 있잖아.
먹은 사람 나와, 그냥.
그거 가지고 감자 싸다가 삶아주고 막 이래가지고.
야, 저 뒤에다가 덜어줘요, 누나.
야, 니네 감자 보냈잖아, 우리가. 그래서.
석준아.
아, 그 감자
저 뒤에다 덜어라.
그래서 안 먹었어, 근데.
아, 고추장이랑 묻지 마.
선생님이 일하고 먹자.
진짜? 일하고 먹어야 돼.
못 먹었어. 우리는 막 계속 먹으면서 이래가지고.
내가 먹어볼게.
그래서 도배는 내일 다시 가야 돼, 우리는.
우리도 내일 그래서 더 하기로 했어요. 도배가 다 안 끝나서.
가면서 비비고.
누나, 그, 덜어줘. 일로 와. 일로 한 좀 만들어, 형. 일로 와.
내 머리에다 흘리지 마.
근데
가, 방 안에 애들 빨간 다라이에다 사워정이야.
더 안 와?
빨간 다라이.
안 와?
신부님 막 여기다 다 묻히고.
오늘 스턴트.
여러분.
동원이 형이 아버지야?
오빠 다 또 찍었어요?
맛있겠죠?
소리 막 바락바락 야, 내가 아까.
찍었어요.
야, 내가 원진이 웃긴.
여러분, 여기 하늘을 보시고 저 렌즈를 보시고 웃어주세요.
안녕하세요.
맛있게 드세요.
네. 아까, 야, 이러니까 아까 원진이가 한 얘기 또 생각나잖아. 쓱싹 했습니다. 종원 오빠가 다 먹었대요. 이러고.